호치민여행, 밥만 먹고 오기엔 아쉽죠. 밥배 따로, 디저트 배 따로. 오늘은 호치민에서 꼭 먹어야 할 이색 디저트 5가지를 소개합니다. 1. 째. 첫 번째는 달콤한 보약 째입니다. 박, 콩, 고구마, 과일 등을 넣어 코코넛 밀크와 함께 먹는 베트남식 달콤한 죽이에요. 수십 가지 종류가 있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째로 유명한 식당은 꽌째 탑감 풍링, 꽌째 히엔칸 등이 있습니다. 2. 신또. 신선한 열대 과일을 갈아 만든 베트남식 생과일 쉐이크인데요. 저렴한 가격에 진하고 시원한 과일 맛을 즐길 수 있어요. 신또로 유명한 식당은 파이브 보이즈 넘버원 스무디즈, 신또 142 등이 있습니다. 3. 겜쯔어. 베트남 왔으면 이건 꼭 먹어봐야죠. 비주얼부터 시선 강탈하는 겜쯔어입니다. 코코넛 껍질에 담긴 코코넛 아이스크림 위에 듬뿍 올라간 토핑이 환상의 조합을 이뤄요. 유명한 식당은 겜박당, 겜두아 또한 등이 있습니다. 4. 느엉미아. 베트남 길거리의 소울 음료 느엉미아입니다. 사탕수수즙을 짜서 만든 주스인데 생각보다 많이 달지 않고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 일품이에요. 느엉미아로 유명한 곳은 느엉미아 비아, 미아 다이닝 등이 있습니다. 5. 반프란. 마지막은 부드러움의 끝판왕, 반프란입니다. 캐러멜 소스가 뿌려진 베트남식 커스터드 푸딩인데요. 입에 넣는 순간 사르르 녹아내리는 부드러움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반프란은 카페 푸딩, 반프란 293 등의 식당이 유명합니다. 베트남 여행의 달콤함을 더해줄 이색 디저트 5가지. 꼭 맛보시고 인생샷도 남겨보세요.